아, 물론 우리 저 창조경제혁신센터 잘 되고 있는지 아, 점검하고 또 앞으로 더 잘 될 수 있도록 아, 뭐 개선할 점이 뭐가 있는지 그것도 뵈러 왔고, 그다음에 또 어, 뒤에 계신 우리 정말 실무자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러 그렇게 내려왔습니다. 오늘 저기 지사님하고요, 뭐 시장님, 의원님께 다 저 얘기 잘 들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저 검토를 열심히 해가지고요, 우리 어, 구미가 경북이 또 대구 포함해서 우리나라 전체가 아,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어, 노력해 보겠습니다.
예, 상당히 그 저 현장에 에, 부회장님 내려오셔서 직접 확인하고 보고를 듣고 상당히 긍정적인 그런, 그런 비춰오는 방향으로 발전 계획을 목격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지금 부족한 부분은 또 추후 검토하시겠다 하셨고, 또 저희들이 희망사항이 굉장히 보따리가 많습니다. <laughs> 이런 부분도 어, 저희들이 그 현안을 잘 헤아려서 많은 배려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, 저희들도 우선 현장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최선을 다하고 그 부족한 부분을 중앙정부와 또 어, 부회장님 좀 부탁 올리겠습니다.